다 같이 박수 치면서 우리 찬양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십시다. 우리의 찬양 중에 거하시는 주님, 찬송 받으십시오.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7절 누가 하시겠습니까? 네, 서동중 청년 해주세요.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오라 하기로.
13절.
13절.
네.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더라.
네, 오.
우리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요한계시록, 로마서, 사도행전, 요한복음, 누가복음, 신구약성경 10권을 은혜 가운데 그렇게 새겨나갈 겁니다. 왜? 그래야 하나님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인문학이 들어오기 전에 신학이 먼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지식이 우리 인생에 들어와야, 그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밑에 깔려 있어야 그 위에 무엇을 세워나가든지 흔들리질 않는 겁니다. 맨 밑에 인문학이 깔리고 거기에 여러 가지 것들을 해놓으면요, 풍랑이 일고 어려움이 생기면 다 날아가고 맨 마지막만 있는 거잖아요. 패셔너, 열정적인 것, 그거 선한 지식이 밑바탕에 깔려 있어야 합니다. 경험도 좋습니다. 체험도 좋습니다. 그러나 그 바탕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리가 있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레비스탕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레비스탕스입니다.
먼저 저희를 이렇게 찬양 집회에 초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뜨겁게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니 이 춘천 땅에서 다음세대 예배자들이 일어나겠구나라는 소망이 너무 느껴졌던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예배하시는 모든 분들이 이제 끝까지 정말 예배로 살아낼 수 있고 저희와 같이 다음 세대들이 예배의 문화로 바벨론을 대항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저희 구호 한번 할까요?
그럴까요?
네.
그럼 하나, 둘, 셋. We are 레비스탕스.
We are 레비스탕스.
영원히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이 춘천 땅에서 예배 받으실 주님 거룩하십니다.